안녕, 빼빼로 친구들. 만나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반가워요. 자, 오늘은 빼빼로 초코만 쪽쪽 빨아먹어서 누드 빼빼로로 속여보겠습니다. 이거 빼빼로 기차 놀이기구네요. 근데 여수 롯데마트 가면 있거든요, 이거. 거기에 가서 빼빼로 기차를 다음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빼빼로 데이는 11월 10일이지만 저는 빼빼로라는 과자를 좋아합니다. 초코랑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몬드 빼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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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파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헛! 헛! 개수가 많진 않네. 초코만 빨아 먹어볼게요. 초코초코랄라 초코초코랄라 초코초코 초코초코 초코초코랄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드 빼빼로 같아요. ASMR. 여러분들은 가장 좋아하는 과자가 뭔가요? 전 빼빼로예요. 허니버터칩도 좋아하고 먹고 싶은 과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우, 빼빼로 기차 플러피 라이더 타고 싶어요. 근데 진주 롯데몰 지하 1층에 플러피 라이더 그거 없어졌다는데요. 새로운 플러피 라이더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현재 빨아먹는 빼빼로는 4개째입니다. 이제 3개 남았어요. 아, 4개 남았네? 아몬드 빼빼로는 왜 8개밖에 안 들어있냐고. 한 개 부러뜨렸습니다. 맛있네. 다 빨아먹었습니다. 이거 제 유튜브입니다. 에버랜드 사파리월드 사파리 버스 타는 거. 누드 빼빼로를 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연아, 이것 봐. 누드 빼빼로 먹어.
내 얼굴 찍지 마라.
안 찍어. 자, 누드 빼빼로 먹어.
아이, 꺼지라고!
너 얼굴 안 찍어. 엄마 누드 빼빼로 먹으세요.
안 먹고 싶어.
빼빼로데이 때 어떤 여자친구가 나한테 줬던데. 자, 누드 빼빼로.
안 먹고 싶지 않아.
딱 한 개만 먹어.
아, 어이구, 맛있.
<laughs> 아! 아! 아!
난 먹지 않겠어. 딴 사람 싫어하는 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엄마, 이것만 만들고 들어가도 돼? 이거.
아니, 씻고 나와서 해.
씻고 나와서 만들.
맛없어!
조심해라.
아빠 씻고 올 동안 육포.
아, 이거 새로 나온 초코필드 빼빼로예요.
어. 아빠 어제 이거 돈스타 간 거 영수증 필요 없나?
맛없다고 한 건 거짓말이에요. 먹어, 먹어.
어제 얼마 나왔더라?
아, 아, 아.
이거 분석했는데 12만
12만?
8,500원.
얼마 안 나왔네.
왜?
아, 그 원장이
누드 빼빼로 맞는데. 아우.
버린다 이거.
아니야, 이거 누드 빼빼로 맞는데, 어?